예배 에티켓.
기도로 예배를 준비해요.
단정한 옷으로 갈아입고 하나님께 드릴 헌금을 준비해요.
바른 자세로 앉아요. 예배에 방해가 될 물건들을 치워 놓아요. 예배 중엔 옆 사람과 대화하지 않아요. 소리 높여 찬양하고 예배를 정성 다해 드려요. 오늘도 예배 드릴 준비됐나요?
예수님 닮은 것을 찾아봐요. 까꿍 어느 것이 닮았을까? 까꿍 사랑하는 마음 닮았지요. 까꿍 찾았다. 예수님 닮은 것 찾아봐요. 까꿍 어느 것이 닮았을까? 까꿍 사랑하는 마음 닮았지요. 까꿍 찾았다. 까꿍 찾았다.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처럼. 사랑해 예수님처럼. 도와주며 살래요 예수님처럼. 도와주며 살래요 예수님처럼. 도와주며 살래요 예수님처럼. 사랑해 예수님처럼. 기도하며 살래요 예수님처럼. 기도하며 살래요 예수님처럼. 기도하며 살래요 예수님처럼. 사랑해 예수님처럼.
A miracle of love, God created me. A miracle of joy, He sent His Son to set me free. A miracle of peace, His Spirit came to comfort me. A miracle of love and joy and peace. A miracle of love, God created me. A miracle of joy, He sent His Son to set me free. A miracle of peace, His Spirit came to comfort me. A miracle of love and joy and peace. A miracle of love, God created me. A miracle of joy, He sent His Son to set me free. A miracle of peace, His Spirit came to comfort me. A miracle of love and joy and peace. A miracle of love, a miracle of joy, a miracle of love and joy and peace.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는 시간, 예수님의 마음을 바라보는 시간, 예수님의 말씀을 생각하는 우리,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가는 우리. 예수님의 사랑을 기억하는 시간, 예수님의 마음을 바라보는 시간, 예수님의 말씀을 생각하는 우리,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가는 우리.
하나님, 이 시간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께 더 깨끗한 마음, 예쁜 마음으로 예배를 드리고 싶어요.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의 마음에 찾아와 주시고 친구들의 예배가 하나님이 기쁘시게 하는 그러한 예배가 될 수 있도록 함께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임마누엘 우리 친구들 반가워요. 오늘은 이번 주일은 바로 종려주일이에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시기 전 마지막 유월절을 보내는 주간인데 예수님께서 유월절을 보내시기 위하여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어요. 그곳에서 많은 사람들이 우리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환영하며 호산나 호산나 우리의 왕으로 오신 예수님을 찬양해요 라고 큰 소리로 외쳤어요. 오늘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신 예수님께 어떠한 이야기들이 일어나게 될지 우리 하나님의 말씀 읽고 기도하고 우리 함께 이야기 들어보도록 해요.
내가 바로 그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를 통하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사람이 없다. 우리 함께 말씀 선할게요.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말씀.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날마다 우리를 사랑하여 주시고 보살펴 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를 사랑하시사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이 땅 가운데 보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듣는 우리 모든 친구들이 예수님께서 우리의 구원자 되시고 우리의 생명 되심이 온전히 믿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세요. 그래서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순종하는 마음으로 믿음의 길, 예수님의 길을 온전히 따라갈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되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오늘 아무런 죄가 없으신 예수님을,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이 이 로마 군인들을 보내어서 예수님을 잡아가게 하였대요. 오늘 어떤 하나님의 말씀이 펼쳐지게 될지 우리 함께 하나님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너희는 마음에 걱정하지 말아라. 하나님을 믿고 또 예수님을 믿어라. 나는 너희를 위하여 너희들이 가게 될 장소를 마련할 것이다. 그런 후 다시 와서 너희를 데려가 내가 있는 곳에 너희도 있게 할 것이란다. 내가 바로 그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그러니 예수님을 믿어야만 하나님이 계신 곳 천국으로 올 수 있단다. 자, 제자들아, 이제 유월절을 보내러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자. 너희와 보내게 될 마지막 유월절이구나.
예수님, 우리랑 보내는 마지막 유월절이라뇨. 어디로 떠나시는 건가요?
이제 곧 너희들도 알게 될 것이란다. 하지만 아무것도 걱정하지 않아도 된단다. 나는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게 될 것이다. 너희는 저기 맞은편 마을로 가서 새끼 나귀 한 마리를 끌고 오너라.
네, 예수님. 제가 다녀오겠습니다. 예수님, 여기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새끼 나귀를 끌고 왔어요. 여보게들, 옷을 벗어서 나귀에 덮어 예수님께서 타시도록 합시다.
그래요. 저의 겉옷도 벗겠습니다.
그럼 이제 예루살렘 성으로 들어가자.
예수님 사랑을 죄로 가득한 세상 사람들.
아니, 저 예수님이란 사람은 누구길래 많은 사람들이 우리를 구원해줄 구원자 왕이라고 하는 거지? 저 사람은 우리의 왕이 될 수 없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자기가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지 않소. 나는 예수님의 말을 믿을 수가 없습니다. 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믿고 따라가기 전에 우리가 예수님을 잡아 감옥에 가둡시다. 예수님에게 벌을 주도록 합시다.
너희 둘은 성으로 들어가서 물병이 든 사람을 만나면 그를 따라가거라. 그리고 집주인에게 선생님께서 제자들과 함께 유월절 음식을 먹을 방이 어디 있습니까? 라고 물어보거라. 그러면 너희에게 준비된 큰 다락방을 보여줄 것이다.
네, 예수님.
네, 예수님. 저희가 다녀오겠습니다.
저희가 다녀오겠습니다.
저기, 저, 당신들이 예수님을 잡으려고 한다는 이야기를 들었어요. 예수님이 어디 계신지 알려드리면 돈을 준다던데 그 말이 사실인가요?
그렇소. 우리에게 예수님이 어디 계신지를 알려주시오. 그리고 누가 예수인지를 알려주면 당신에게 돈을 주겠소.
그럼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저에게 얼마를 주시겠습니까?
작은 동전 삼십 개를 주겠다.
아니, 고작 작은 동전 삼십 개를 준다는 것입니까? 그래, 좀 적긴 하지만 그래도 돈을 준다고 하니. 알겠습니다. 제가 예수님이 계신 곳을 알려드리겠습니다.
<laughs> 이제 드디어 예수님을 잡아올 수 있겠구나. 고작 동전 삼십 개에 예수님을 팔다니.
저 사람은 참으로 어리석은 자요. 오랫동안 따라다닌 자신의 선생님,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팔다니. 음.
예수님, 말씀하신 대로 여기 우리가 먹을 수 있는 음식을 준비해 두었습니다.
그래, 수고가 많았다. 제자들아, 집으로 들어왔으니 발을 씻어야겠구나. 내가 너희들의 발을 씻어주겠다.
뭐라고요? 예수님, 발은 그 집에서 가장 낮은 하인이 씻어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왕이시고 우리의 구원자 되시는 가장 높은 분이십니다. 예수님께서 결코 우리의 발을 씻으실 수 없어요.
나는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라 이렇게 모든 사람들을 사랑하고 섬기고 도와주려고 왔단다. 그러니 제자들아, 너희도 높아지려 하지 말고 낮아져서 먼저 사랑하고 도와주도록 하여라. 그렇게 하는 사람이 진짜 예수님의 마음, 사랑의 마음이 있는 것이란다.
우리도 예수님의 마음, 사랑의 마음을 닮아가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다들 배가 고팠을 텐데 맛있게 식사를 하도록 하여라.
진짜 배가 많이 고팠어요. 예수님과 우리가 다 함께 밥을 먹으니 정말 맛있습니다.
맛있는 음식이 많아서 결혼잔치에 온 것 같아요. 어우, 진짜 맛있어요.
내가 너희에게 할 말이 있단다. 오늘 나와 함께 음식을 먹고 있는 너희들 중 한 사람이 나를 배반하여 나쁜 일을 하게 될 것이란다.
예수님, 그 사람이 누구입니까? 우리 중에 누가 예수님께 나쁜 일을 하는지 알려주십시오.
그 사람은 참으로 안타깝단다. 조금 있으면 나는 군인들에게 잡혀가 죽게 될 것이다. 하지만 내가 다시 살아난 후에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갈 것이다.
아니, 예수님께서 내가 예수님을 대제사장에게 돈을 받고 판 것을 어떻게 아셨지? 내가 나쁜 마음으로 나쁜 일을 한 것을 이미 알고 계시다니. 안 되겠다. 빨리 대제사장에게 가서 예수님이 어디 계신지 알려주어야겠다.
베드로야, 야고보야, 요한아, 너희는 기도하러 겟세마네로 함께 올라가자.
네, 예수님.
내가 기도하는 동안 여기 앉아 있어라.
네, 예수님.
하나님, 이제 조금 있으면 저는 십자가에 매달려 죽게 됩니다. 잠시나마 하나님을 떠나게 될 것을 생각하니 마음이 많이 괴롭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뜻이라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제가 따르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오랫동안 기도하시는구나. 아, 그런데 나는 왜 이렇게 잠이 오는 거지?
어, 나도 너무 잠이 와서 깨어있을 수가 없어. 어.
너희는 잠들어 있구나. 시험에 들지 않도록 깨어서 기도하여야 한단다. 자, 이제 일어나거라. 나를 잡아갈 사람들이 오고 있단다.
저기, 저기 있는 사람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제가 가서 입 맞추는 사람이 바로 예수님이시니 당신들은 예수님을 잡아가시오. 선생님,
하나님의 말씀이 적힌 성경에서 이미 내가 잡혀갈 것을 알고 예언을 하고 있다. 오늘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일을 이루려고 나를 잡으러 왔구나.
자, 저기 있는 예수님을 잡아라! 저기 예수님을 잡아라! 여기 있는 사람들도 모두 잡아라!
도망가는 잡아라!
다 잡아와! 도망가요! 얼른 도망가죠. 무서워요!
잡아라!
아무런 죄가 없으신 예수님을 잡으러 오다니. 예수님, 그런데 너무 무서워서 예수님을 도와드릴 수가 없었어요. 제가 도망치고 말았습니다.
예수님, 예수님은 우리를 많이 사랑해 주시고 우리와 늘 함께 계셨는데 저도 너무 무서워서 예수님을 도와드리지 못하고 도망갔어요. 예수님, 저희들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예수님.
자, 우리 친구들, 오늘 예수님께서 로마 군인에게 잡혀가기 전에 제자들에게 예수님의 크신 사랑을 많이 보여주셨어요. 이처럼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이 땅 가운데 오신 거예요. 오늘 말씀을 들은 우리 친구들도 예수님의 사랑의 마음이 잘 전하여져서 예수님을 사랑하고 또 예수님처럼 주변에 있는 많은 사람들을 사랑하며 예수님의 복음과 사랑을 전하며 살아가는 우리 믿음의 친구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고 오늘의 말씀 마칠게요. 예수님, 예수님께서 로마 군인에게 잡혀가기 전에 제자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여 주시고 또 하나님의 예수님의 크신 사랑을 보여주셨어요. 이처럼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많이 사랑하여 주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이 땅 가운데 오셨어요. 말씀을 들은 우리 모든 친구들이 날마다 예수님께 우리의 죄를 깨끗하게 씻어달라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믿음의 친구들이 되게 해주시고 예수님을 최고로 사랑하고 예수님을 잘 믿고 믿음의 길을 따라가는 우리 모든 친구들이 되도록 은혜와 축복을 더하여 주세요. 한 주 동안에 우리 친구들이 더 많이 예수님 생각하고 사랑하고 예수님께 기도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이번 한 주 동안에는 우리 예수님을 더욱더 많이 사랑하고 생각하면서 예수님과 함께 믿음의 길을 따라가는 우리 친구들이 되기를 바래요. 우리 인형 친구들을 따라서 오늘도 씩씩한 목소리, 큰 목소리로 하나님의 말씀 잘 외워보고 우리 친구들 건강한 모습으로 잘 지내고 우리는 다음 주에 다시 만날게요. 우리 친구들 안녕.
예수님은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니이다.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 말씀. 아멘.
Jesus is the Christ, the Son of the living God. Matthew chapter sixteen, verse sixteen. Amen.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영원히 아버지의 것이니라.